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성균관대 EMBA 핀테크와 행동재무 중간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소성군, 조지연, 하미희, 한송이 총 4명이 함께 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발표자 하미입니다. 저희 조는 에임이라는 모바일 자산관리 플랫폼과 전자어음할인 플랫폼인 한국어음중개 두 곳을 선정하여 조사를 하였습니다. 먼저 에임 회사에 대한 기업 소개를 하겠습니다. 에임은 자산관리의 대중화를 추구하며 개인 투자자 자문자산 업계에서 3척 원안을 돌파하였습니다. 업계에서는 최초이고 주요 사용자는 연령대가 30에서 40대입니다. 기업 대표인 이지혜 대표는 시티그룹 내 한국인 최초 quant 애널리스트였고 이후 몸 담은 곳은 quant 헤지펀드인 아카디안입니다. 높은 연봉과 명성에도 불구하고 이 대표는 도전을 선택했고 한국에 돌아와 인공지능 AI 자산관리 서비스 에임을 선보였습니다. 에임의 목표는 한국이 자산을 운용하는 곳이 아닌 판매 채널 위주로 시장이 짜여 있다고 생각해 판매 채널 고객 수익률을 관심이 없고 수수료만 받으면 된다고 생각해 이것을 지적하여 한국의 자산관리 서비스가 제대로 자리 잡도록 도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임을 사용하는 에이머들에게 에임이 중점적으로 보정해주려는 투자 습관은 무엇일까요? 저는 발표자 한송이입니다. 인간은 가까운 시일에 발생한 사건에는 관심을 기울이지만 장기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동향과 대응 방안은 소홀히 여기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과거에 수익이 좋은 듯하니 투자를 결심하지만 내가 투자를 시작하면 자산 가치가 때론 하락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시적인 평가 손실을 감내하지 못해서 일반 투자자의 90% 정도는 저점에서 자산을 매도하고 평가 손실을 실현 손실화 해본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멘붕. 개인 투자자들은 거액 투자자, 증권사, 사모펀드와 함께 시장에 참여합니다. 하지만 멘탈, 실력, 정보, 투입 시간 모든 방면에서 불리하죠. 게다가 위에서 설명한 행동 편향적 오류까지. 우리가 가장 원하는 그것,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금융 수익. 그것을 위해서 에임은 로보 어드바이저 알고리즘 에스더를 활용해서 객관적이고 체계적인 데이터에 기반해 자산을 평가하고 불필요한 매매를 막는 역할을 효율적으로 수행해 줍니다.
AIM의 미래에 대한 저희의 의견입니다. 비록 최근 대표이사의 경력 부풀리기 의혹이나 알고리즘 에스더에 대한 과대평가가 시장의 이슈가 되기도 하고 blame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AIM의 AUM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인간에게는 비이성적인 투자 의사 결정을 할 때가 있다라는 약점을 에스더를 활용해서 부드럽게 개입을 통해 개선할 수 있다면 AIM은 소액 일반 투자자들에게 똑똑한 자산 관리를 돕는 안전한 파트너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2016년부터 시작한 에이머들의 장기 투자 성과를 지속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말입니다. 다음은 한국어음 중개에 대한 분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발표자 조성군입니다. 계속해서 한국어음중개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음중개는 2017년 7월에 설립되었으며 중소기업들의 전자어음에 투자하는 플랫폼으로서 회사가 독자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전자어음 평가정보에 중소기업이 보유한 전자어음을 연계해서 체계적으로 신용을 평가해주며 이를 통해 합리적인 금리와 대출 한도 조건을 정보로 제공합니다. 지난 9월 23일 기준 4천억 원대의 대출 실적을 올렸으며 핀테크 서비스가 간편결제, 소액대출 등 개인 간 P2P 대출에서만 적용됐던 것에서 벗어나 중소기업, 스타트업들로까지 대상을 넓힌 것입니다. 한국어음중개는 국제물류 플랫폼 기업인 밸류링크유와의 계약을 통해 컨테이너 운송 트럭의 운임 선정산, 화물의 실시간 위치정보 제공, 블록체인 기반의 수출입 컨테이너 운송 통합관리 등 물류 공급망 금융을 위한 다양한 정산 서비스에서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발표 이어서 하겠습니다. 저는 105기 조지연입니다. 전자어음 할인을 기반으로 플랫폼 매출망 금융 1위 기업인 한국어음 중개인 90데이즈는 은행의 어음 할인 프로세스와 어떤 점이 다를까요? 참고로 플랫폼 매출망 금융이란 소상공인 등이 P2B, 전자상거래 플랫폼 등을 통해 매출채권, 어음 등에 기반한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공급망 금융의 일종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상담 신청은 플랫폼에서 비대면으로 이뤄집니다. 이때 사업자 등록증 사본만 있으면 됩니다. 반면에 은행은 심사 서류인 매출액 자료, 재무제표, 납세증명서 등 심사 서류를 직접 가지고 내점해야 합니다. 그리고 할인 가능 여부에 대한 심사가 독자적인 평가 모델을 활용해 최대 2시간 내에 결정됩니다. 하지만 은행에서는 발행인, 의뢰인 신용평가 후 한도 산정까지 통상적으로 약 일주일이 걸립니다. 결론적으로 리스크 측면에서 보수적인 은행은 신용도가 낮으면 어음 할인을 거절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금융권의 사각지대에 있는 소상공인과 보다 높은 금리에 관심이 있는 개인 투자자들을 신속하게 연결해주는 곳이 바로 90데이즈입니다. 그럼 한국어음 중개를 비롯한 핀테크 기업들은 어떤 선택을 해야 지속 가능한 경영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다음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을 확장하고 좀 더 세심한 데이터 분석이 필요할 것입니다. 한국어음중개는 축적된 중소기업의 매출채권 상환 데이터 정보 분석을 통해 기업의 신용도 평가 모형을 구축할 수 있고 이 서비스를 금융권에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데이터야말로 최고의 자산인 셈입니다. 둘째, 전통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협업을 통한 시너지를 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기업은행에서 부동산 담보대출 진행 시 부동산 심사를 AI 서비스를 통해 3분 이내에 제공한다고 합니다. 핀테크 기업 탱커펀드의 기술과 협업한 결과입니다. 셋째, 정부의 규제와 법률의 변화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최근에 온투법 시행으로 은행연계 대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피플펀드는 비즈니스 모델을 불가피하게 변경해야 했으며 그 외 투자 가이드라인 등이 변경되면서 지속적인 비즈니스 모델의 적합성 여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핀테크 기업 AM 한국어음 중개의 기업 소개부터 시사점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